한밤중 아웃도어 클럽이 부지런히 고속도로를 달립니다. 일행이 가려고 하는 목적지는 충남 부여군 부여읍에 소재한 백마강변. 밤을 달려서 지금 가는 곳은 그 백제의 도읍지였죠. 부여. 부여 백마강변에서 이 그 열기구를 타고 하늘로 올라갈 계획입니다. 이번 주 아웃도어 클럽 그 한 해를 보내면서 송년 기념으로 어, 열기구 비행을 시도해 보겠습니다. 새벽에 도착한 곳은 한국열기구협회 회원들이 열기구 대회에 대한 브리핑을 듣고 있는 민박집. 한국열기구협회 회장님께서 친선 대회에 참가한 회원들에게 대회 운영에 관해 열심히 설명을 하고 계십니다.
바람이 좀 셀 것 같아요, 내일.
그럴 것 같아요, 내 생각에도.
예, 지금 어제까지 괜찮았어요, 날씨가. 그 열기구는 경기도 중요하지만 사람들 안전이 중요하잖아요.
그래, 안전이 우선이니까.
예, 예, 예.
맞아.
항공 스포츠 중에 제일 안전한 스포츠가 열기구라고 하거든요. 근데 그 안전한 스포츠라는 명성을 얻으려면은 안전수칙을 그만큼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날이 밝았습니다. 대회 참가자들이 각자 장비들을 트럭에 싣고 대회 장소로 옮겨갈 준비를 합니다. 상황이 굉장히 분주해지고 있습니다. 비행 이륙을 위해서 이륙장으로 이제 옮기기 시작하는데요. 차들이 각자 열기구 장비를 싣고 움직이기 때문에 좀 부산한 모습입니다. 이렇게 많은 인원들하고 장비들이 이동하는 걸 저도 처음 봤기 때문에 좀 설레긴 하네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회 장소는 부여 읍내를 관통하는 백마강 강변입니다. 강변 옆 널찍한 공터에 장비를 내리고 비행 준비에 들어갑니다. 열기구 비행은요, 혼자 하기 힘든 스포츠입니다. 장비도 많고 회수팀도 있어야 하기 때문에 팀 단위로 움직이는 게 특징입니다.
이른 새벽, 해가 뜨기 전에 비행 준비를 완료해야 합니다. 새벽에 바람이 적기 때문에 비행하기가 좋다는 이유 때문입니다.
지금은 가능할 것 같은데요. 또 조금 이따 바람이 세게 불면은 그 못할 수도 있는데 일단 시도를 해보려고 합니다.
다른 팀들도 부지런히 기구를 깔고 비행 준비에 들어갑니다.
토끼기구가 이륙한 후 최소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후에 이륙을 하셔야 되는데, 오늘은 윗바람도 빠르고 또 제가 잘 도망갈 거니까 아무튼 제가 이륙하면 바로 쫓아오시면 됩니다.
Where are you from?
England.
England.
We are from England, yes, Bristol. We come to Korea for one week to fly with the good Korean balloonists, but this is country one hundred and eight for me to fly in, one hundred and eight for Ali, country sixty.
Yes. Yes. 예. 아.
Very good. We had nice flight two days ago, and the Korean balloonists have been very, very friendly and helpful.
예.
So we enjoy being here very much.
아, 그래요? 예. 열기구 비행을 위한 백팔 번째 국가로 한국을 택했다는 열기구 비행 사십 년 경력의 영국인 부부도 참여를 합니다. 이제 예쁜 열기구들이 하나씩 하나씩 자태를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열 공기를 집어넣어 기구를 세웁니다. 하나씩 하나씩 하늘을 향해 날아오릅니다. 타겟 역할을 하는 열기구가 떠오르고 바로 강석우 대장과 저 강정식이 탄 열기구가 따라오릅니다. 어, 지금 일칠팔삼 호를 타고 이륙을 했습니다. 대장님이 타 있는 열기구입니다. 저 열기구를 쫓아가는 토끼몰이식, 토끼몰이식 비행을 합니다.
여기 열기구, 열기구,
지금 우리 일행이 탄 일칠팔삼 호 열기구가 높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백마강변을 떠오르고 있는 열기구입니다.
바람은 셌는데 지금 재밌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래요?
네.
위험하진 않고요?
위험할 수도 있죠, 랜딩할 때.
아니, 항공 스포츠 중에서 제일 안전하다며. 에?
그러니까 안전한 파일럿이 탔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그래요?
네.
야, 오늘 나 살려줘야 돼.
네.
아, 괜히 겁나네.
이십이 킬로미터, 이십삼 킬로미터 글자 그대로 바람의 속도 그대로 지금 시속 이십이, 삼 킬로미터로 날아가고 있습니다. 예. 저 외국인이 탄 기구죠? 그 기구 같은데 저 기구는 지금 고도가 많이 떨어져 가고 있어요. 근데 저 기구가 이제 임의대로 일부러 고도를 맞춰 가는 건지 아니면은 무슨 사정에서 떨어지는 건지 모르겠는데 고도가 많이 떨어지네요. 지금 이륙 자체만 성공을 해도 비행이 괜찮은 듯 합니다. 근데 아직 지금 회장님 기구를 포함해서 석 대, 세 대 외에는 아직 이륙을 못하고 있어서, 어, 상황이 별로 그렇게 좋은 것 같지는 않아요, 아직은. 바람이 센 관계로 일단 이륙을 한 열기구는 빠른 속도로 남쪽으로 향합니다.
제일 위험한 게 사실은 그 고압선이에요. 열기구는 이렇게 빠르게 회피하거나 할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어, 충분한 고도를 확보하지 못한다거나 아니면 그 착륙 중에 에, 지상에 가까이 있을 때 고압선이라든가 이 전선에 접촉하게 되면 어, 굉장히 이제 그 가장 불행한 경우죠.
이 열기구 비행은요, 두둥실 떠가는 열기구를 지상에서 쫓아가는 체이서라는 회수팀이 필요합니다. 우리 일칠팔삼 호 열기구도 부지런히 쫓아오는 회수팀이 있습니다. 동쪽에서 떠오르는 태양을 옆으로 두고 남쪽으로, 북쪽에서 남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지금 북풍이 부네요, 북풍. 북풍을 받아 빠른 속도로 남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야트막한 언덕을 아주 낮은 고도로 스치듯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착륙할 시간이 다가옵니다. 회장님 열기구 토끼는 저 멀리 도망갔습니다. 거리가 어떻게 점점 더 멀어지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는 지금 착륙하려고 그러죠? 네. 야, 저 잘못하면 고압선 걸리겠다. 어?
잠깐만요.
아예 올라가든가 지금 여기서 다운을 하든가 해야 돼. 연료가 거의 다 떨어져 가기 때문에 지금 그 착륙 아니면 불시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바람에 실려가면서도 착륙 지점을 찾아 하강해야 합니다.
전봇대도 있고 논바닥인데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잘 좀 떨어졌으면 좋겠는데. 강석우 대장이 워낙 이 열기구 연륜이 오래됐기 때문에 잘 할, 하리라 믿습니다. 쉽지 않은 착륙. 논 바로 옆에 있는 민가 바로 앞 나무에 불시착. 제대로 된 착륙이 아니라서 다시 기구를 띄웁니다. 카메라는 나무에 걸려있고 기구는 다시 떠오릅니다. 그리고 그 바로 옆에 다시 착륙.
어. 바퀴 걸리는 건 괜찮아. 에이. 아, 이게 걸고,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와, 정말 아슬아슬하고 무서웠습니다.
빨리 뛰어가서 당겨. 전기줄 있으니까.
세워져 있는 기구에 달려있는 줄을 잡고 잡아당겨 기구를 쓰러뜨립니다. 아, 정말 너무 아슬아슬하고 <clears throat> 가슴이 두근거리고 멋진 모험을 함께 했습니다. 어우.
랜딩하다 걸렸습니다, 카메라가.
그래.
우리의 기록이 다 여기 있는데.
다음날 새벽 더욱더 이른 시간에 다시 이륙장으로 향합니다. 가스 분출 장비를 점검하는데 약간의 문제가 있습니다. 기구를 띄우기 전에 장비에 잠시 무슨 이상이 생겨갖고 지금 점검 중, 중에 있거든요. 그래도 뭐 그 열기구 비행은 안전하다고 하니까 어, 별 탈은 없을 텐데 어쨌든 그 철저한 기체 점검이 필수입니다. 예.
쉽게 범접할 수 없는 이 프로그램들이기 때문에 그런 좀 선택받은 사람들이 비행할 수 있는 거하고, 그다음에 굉장히 안전하던 거죠. 안전, 그 고소공포증이 제가 좀 개인적으로도 있는데 굉장히 안전합니다. 안전하고 또, 어, 비행기와 달리 이 밖에서, 어, 야외에서 하늘에서 날 수 있기 때문에 갇혀 있지 않고, 예, 그런 거기서 바라보는 세상이 좀 현실적인 것 같습니다.
지금 보이는 것은 풍등이라고 합니다.
고도별로 바람의 방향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느 고도에서는 바람이 어느 쪽으로 불고 또 높이 올라갈수록 바람 방향이 바뀌거든요. 그래서 그 바람을 찾아가지고 자기가 갈 장소를 정하는 거죠. 근데 사실 열기구가 이렇게 일출이나 일몰 때 하는 이유가 대기가 가장 안정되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복수의 타겟을 깔아 놓았고 그 다음에 반경 일 킬로미터 안에 타겟이 있어요.
있어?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륙 후에 사십 분 후에, 사십 분 후에 타겟 가장 가까이 접근해서 자신의 마카를 던지면 가까운 사람이 우승하는 겁니다.
이륙 시간을 체크하고 그로부터 사십 분 후에 마커를 타겟에 던져 가장 가까이 기록된 열기구 팀이 우승하는 방식의 경기. 오늘은 날씨가 좋아 모든 열기구가 다 이륙을 합니다. 일반인들로서는 쉽게 보기 힘든 풍경입니다. 불길을 머금고 기구 안에 열을 가득 담은 기구들이 하나씩 둘씩 하늘을 수놓기 시작합니다. 아름다운 풍경입니다. 비행이 지금 시작이 됐습니다. 서서히 떠오르기. 드디어 우리 일칠팔삼 호도 이륙을 합니다. 땅이 점점 멀어지는데 익숙해지면서 하늘로 올라갑니다. 바람이 지금 반대 방향이 된 것 같아요?
네. 바람이 그새 바뀌었어요.
아하.
어.
반대로 가네 이거. 표적지하고. 그죠?
네.
이륙장 위에 솟아올랐는데 그리 멀리 가지는 않습니다. 바람이 세지 않다는 증거입니다. 지상에는 아직 이륙을 못한 기구들이 있는데 저 기구들도 곧 솟아오를 예정입니다. 저 멀리 솟아오르는 열기구들 정말 멋있습니다. 이제 이륙장의 기구들이 전부 다 이륙했습니다. 처음 타는 거예요?
다리가 좀, 네, 처음 타요.
아, 그래요?
좀 다리가 좀, <laughs> 좀 무서운 것 같은데, 그래도 생각보단 덜 무서운 것 같아요.
아, 근데 저 무섭지 않아요? 예. 그래요?
예.
그 타겟이 이륙장 쪽에 있기 때문에 지금 이륙장 주위에서 머물다가 사십 분이 경과되면은 다시 고도를 낮춰서 마카를 던지는 겁니다.
예. 예. 음. 예. 사십 분이 지난 후 이륙장 근처에 있는 타겟에 마커를 던지기 위해 대부분의 열기구들이 이륙장 근처에서 맴돌고 있습니다. 한 이십이 분 정도를 에, 이 고도를 이제 그 공중에서 더 버티다가 그 사십 분쯤 돼가지고 표적지 위에 갈 길을 갈망해 봅니다. 그런데 그게 그렇게 쉽게 마음대로 되지는 않습니다. 고도에 따라 달라지는 바람에 실려 흘러가기 때문입니다. 지금 고도가 삼백오 미터를 넘나들고 있는데 삼백오 미터 쪽으로 가면서 고도를 높이면서 바람 방향이 바뀌었습니다. 예, 그래서 다시 지금 표적지 쪽으로 근접하고 있는 중인데, 야, 멋있다. 저 표적지 근처에 <clears throat> 여섯 대, 일곱 대, 일곱 대가 떠 있네요. 표적지 근처에. 우리 바로 밑에 한 대가 떠 있어요. 지금 그 지상에 아주 가깝게 한 대가 떠 있고.
아, 저기 있구나.
예. 같은 장소에서 이륙했는데도 하늘에서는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표적지 가까이에 열기구 한 대가 접근하고 있습니다. 자, 열기구에서 마커를 던지네요. 상당히 근접한 거리를 기록합니다. 십사 미터 떨어진 거리, 입상 확률이 높아집니다.
자연과의 소통, 어, 인위적으로는 할 수 없고 자연의 힘을 빌려야지만 내가 안전하고 즐거운 비행을 할 수 있으니까 자연과의 친화 그 자체죠.
부여읍 한복판 상공에 열기구가 떠 있습니다. 우리 일칠팔삼오 열기구는 백마강 상공에 떠 있습니다. 이 동네를 벗어나지 못하네. 저 산을 넘어가야 되는데. 바람 방향이 다시 반대로 불어갖고 점점 멀어지는데, 잘못하면 어제는 분명히 일 등이었는데 오늘은 잘못하면 꼴찌가 될 것 같은데. <laughs> 타겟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우리 일칠팔삼오 열기구를 추적팀이 따라옵니다. 어쩔 수 없이 연료가 떨어져가는 관계로 타겟에 돌아가기보다는 우선 착륙에 신경 써야 합니다. 일칠팔삼오가 적당한 착륙 지점을 찾고 있습니다.
지금 뒤로 밀리는 관계로 다시 고도를 약간 높여서 다시 착륙할 겁니다. 강변에 착륙하려 했는데 바람에 밀리는 바람에 착륙이 쉽지 않습니다. 바람은 일칠팔삼 호를 비닐하우스 한복판으로 밀어냅니다. 랜딩, 랜딩. 나무 위에 랜딩합니다.
전기도 괜찮지?
전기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자, 나뭇가지 조심하고.
나무까지 조심하고, 오케이.
나뭇가지 조심.
오케이. 야, 아슬아슬하게. 야, 기가 막히게, 기가 막히게 떨어지네. 어. 조심해, 조심해.
안 돼, 안 돼. 연료 바닥이야. 여기 연료 바닥이야, 지금.
연료 갈죠?
야,
아니면은 연료를 하나 교체를 하든지. 갖고 와봐, 연료를.
여기서 교체해도 되긴 되겠다. 지금 착륙은 했는데 연료가 그 지금 나무까지 걸려갖고 쉽지가 않은 상황이에요. 저도 내, 내려도 되긴 되겠지만 끝까지 한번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다시 올라갑니다. 다시.
내려도 돼, 내려도 돼.
나무까지 위에 올려져 있는 상태에서 연료만 교체해 다시 이륙하기로 합니다. 참 여러 가지 경험을 합니다. 한 명이 내리고 연료를 태우니 다시 떠오릅니다. Oh my God! 와, 와, 장난 아니게 뜬다. 장난 아니게 떠.
한 명 빠지니까
이야, 이렇게 차이가 나나? 어?
무게가
급격하게, 이렇게 급격하게 차이가 나네요. 한 명 빠짐으로써 이, 이 상승 속도가 엄청 빨라집니다, 지금.
백 킬로그램거든.
예, 그래서 다시 착륙장을 찾아서 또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Oh my God. 지금 이제 공중에는 우리밖에 안 남았어요. 열기구가 다 착륙을 한 것 같습니다. 그죠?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십 미터, 오 미터 다 왔습니다. 자, 이제 도착합니다.
옵니다. 퉁 칩니다, 퉁.
예.
무릎, 무릎, 무릎. 가스통 조심하시고, 머리, 머리 조심하고, 오케이.
으.
한번 튕길 거야.
오.
한번 튕길 거야.
으.
오케이.
오.
안전하게 착륙을 했습니다. 강변 한복판에. 좀 이제 그 이동 거리가 멀어서 그러긴 한데 텅텅텅 세 번 튀기기도 하고 한 두 시간 정도 비행을 했기 때문에 Seoku 대장도 자신의 비행 기록 가운데서 가장 장시간 비, 그 비행 기록이랍니다. 그러면서 어 하고 웃고 말았는데 참 기가 막힌 비행을 했어요. <laughs> 열기구를 따라온 추적팀이 함께 장비를 정리, 회수합니다.
모두 함께 다시 만나서 이번과 같이 즐거운 이야기와 추억과
대회가 끝나고 시상식이 이어집니다. 승부에 열중하기보다는 친선 경기로 아직은 소수에 불과한 열기구 동호인들이 친목을 다지고 정보를 교환하는 대회였습니다. 열기구협회 관계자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우리나라 열기구 동호인들의 숫자는 불과 백여 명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열기구에 관심을 가지고 취미 활동을 하면 하늘을 나는 자유로움과 함께 소수의 매니아가 되는 희소성도 누릴 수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바람과 함께 하늘을 나는 열기구 비행의 낭만, 시청자 여러분의 열기구 도전을 기다려봅니다.